솜이는 낙준의 우편 배달일을 돕기 위해 지상으로 간다. 그곳에서 자신의 무의식을 깨우는 한 사람을 마주치게 된다. 춤추는 하와이 여인이 그려진 셔츠를 입은 사내. 그는 누구일까? 7화에서 드디어 솜이의 무의식이 깨어나고 솜이의 과거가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한다. 그녀가 꽁꽁 봉인해둔 그 기억은 무엇일까? 안녕하세요. 현재 6화까지 방영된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의 다음 회를 예측해서 미리 그려드리는 드라마 힐링입니다. 천국보다아름다운 6화에서 해숙은 천국에서 지은 죄로 지옥으로 가게 됩니다. 지옥은 죄의 종류에 따라 다양하고도 무시무시한 지옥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죄의 무게가 애매하거나 임사체험자여서 분류가 잘 안 되는 사람들은 미분류라고 뜨게 되죠. 이들은 염라대왕 앞에서 따로 죄의 무게를 재고 천국행과 지옥행으로 나뉘게 됩니다. 이곳에서 해숙은 두려움에 떨고 있는 영애를 만나게 되었죠. 해숙은 49.99으로 극적으로 천국행이 결정됩니다. 영애는 저울무게가 0인 임사체험자로 밝혀졌는데요. 이때 해숙이 염라대왕에게 무릎을 꿇고 영애에게 사랑을 제대로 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달라고 눈물로 호소합니다. 그래서 둘은 함께 천국으로 오게 되죠. 한편 그 사이 낙준은 해숙을 되찾아오기 위해 지옥으로 가서 염라대왕에게 둘 다 천국으로 갈 수 있게 해달라고 애걸복걸합니다. 염라대왕은 지옥의 모든 관문을 통과하면 둘 다 천국으로 보내주겠다고 할 수 있으면 해보라고 웃으며 말합니다. 이때 낙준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유황불 속으로 뛰어들죠. 죽음을 무릅쓰고 유황불로 뛰어든 낙준의 용기에 염라대왕도 놀라고 말았습니다. 유황불 속으로 뛰어든 낙준은 불구덩이가 아니라 천국의 잔디밭에 떨어지게 됩니다. 죽음도 불사하는 그의 용기로 천국으로 돌아가게 된 것이었죠. 천국 집에서 다시 재회한 낙준과 해숙 부부. 그리고 그 옆에는 영애가 있었습니다. 어떻게 된 것일까요? 영애라고 믿었던 솜이는 분명히 천국에 그대로 있었는데 진짜 영애는 지옥에 있었다니요. 자, 이렇게 6화에서는 진짜 영애와 가짜 영애의 만남, 아니 영애와 솜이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솜이가 영애가 아니었다면 도대체 그럼 솜이는 누구일까요? 이제부터 드라마 힐링이 미리 그려드리는 7화 예고편 시작합니다. 낙준은 함부로 일을 팽개치고 지옥에 다녀온 잘못으로 정직 처분을 받았다. 하지만 센터장님의 권유로 다시 일을 할 수 있게 된다. 낙준은 기쁜 마음으로 지상에 내려가 사람들의 마음을 전하는 우편 배달 일을 다시 시작한다. 낙준은 지상에 남은 이들이 천국으로 먼저 떠난 이들에게 전하는 마음이 담긴 엽서를 수집해오는 일을 하고 있다. 그리고 틈틈이 과거의 한 남자에 대한 소식도 찾고 있다. 바로 강정구 형사. 이름 석자를 똑똑히 기억하고 있다. 수십 년이 지나도록 잊을 수 없는 이름. 그리고 또 한 이름. 천국의 맑고 상쾌한 아침. 낙준은 늘 그랬듯 지상행 열차에 몸을 싣는다. 오늘도 그는 우편 배달 가방을 메고 지상으로 내려간다. 오늘은 솜이도 함께다. 그녀는 같이 가자는 낙준의 제안에 흔쾌히 이를 돕겠다고 따라 나섰다. 자기에 대한 기억조차 없는 그녀이기에 지상을 둘러보다 보면 어떤 실마리라도 찾지 않을까 싶어 제안을 했다. 지상의 시장 골목 오래된 전화부스 안.
천국으로 부치는 인간들의 편지가 수북하게 쌓여있다. 낙준이 이를 쉬는 며칠 동안 전하지 못한 마음들이다. 솜이가 그 엽서들을 집어서 낙준의 가방 안에 넣는 것을 돕는다. 일을 하던 중 잠시 고개를 들었을 때 붐비는 인파 사이로 한 남자의 뒷모습, 그가 입은 셔츠의 그림을 보고 솜이는 얼어붙는다. 하와이풍 셔츠를 입은 한 남자의 뒷모습. 꿈속에서 자꾸 나타나던 춤추는 여인의 실루엣이 그려진 그 무늬. 솜이는 숨을 삼킨다. 저 사람 어디서 봤지? 가슴이 쿵쿵 뛴다. 갑자기 숨이 막힌다. 식은땀이 나며 호흡이 가빠진다. 공황 상태에 빠진 솜이. 낙준은 놀라서 솜이에게 왜 그러냐고 소리친다. 솜이를 데리고 급히 천국으로 돌아온다. 그 후로 며칠을 자리에 누워서 끙끙 앓는 솜이. 계속 잠에 빠져들며 악몽을 꾼다. 어린 솜이가 골방에 갇혀 울고 있다. 소매치기를 배우던 작은 손. 오늘 밥값 제대로 못 해오면 굶는 거야. 도망치면 죽을 줄 알아. 하와이 여인이 춤을 추는 실루엣이 그려진 셔츠. 자신을 가두고 돌아서는 남자의 뒷모습. 매일 맞고 울다 지쳐 잠이 드는 어린 솜이. 끔찍했던 악몽 같던 시간들이라 솜이는 자신의 무의식 속에 그 기억들을 꽁꽁 봉인해두었다. 그 기억들이 이제 서서히 깨어나고 있다. 하와이의 바닷가 석양처럼 노을이 지고 있는 시장 골목. 아빠 손을 잡고 시장의 좌판 구경을 하며 걷는 어린 여자 아이가 있다. 아빠가 잠시 생선을 고르느라 아이의 손을 놓고 주인에게 값을 치르고 있다. 아이는 아빠가 잠시 한눈을 판 사이 골목을 빠져나가는 고양이에게 마음을 빼앗긴다. 고양이를 따라 골목을 벗어나려는 찰나 봉고차가 아이 앞에 멈춰섰다. 드르륵 탁. 문이 열리고 순식간에 화려한 색상의 셔츠를 입은 남자가 아이를 번쩍 들어서 차에 태운다. 아이가 으앙하고 울음을 터뜨린다. 그때 아이 아빠는 계산을 다하고 주위를 둘러보는데 아이가 보이지 않아 당황한다. 그때 차 소리와 아이 울음소리에 고개를 든다. 봉고차가 아이를 강제로 차에 태우고 막 출발하려 하고 있다. 아이들을 납치해서 앵벌이나 소매치기 등의 범죄에 쓴다는 인신매매에 관한 뉴스가 자주 들려오던 시절이었다. 그게 이들의 일이 될 줄이야. 안 돼, 내 딸이야. 문 열어, 이 자식들아. 봉고차 앞으로 달려가 출발을 막으며 딸을 되찾으려는 남자. 봉고차는 급히 엑셀을 밟으며 그런 남자를 치고 달아난다. 그 남자가 바로 낙준이었다. 병원 응급실. 피범벅이 된 낙준의 하반신은 움직이지 않았다. 의사들의 말 한마디. 하반신 마비입니다. 그 말에 무너져 내린 사람은 낙준뿐이 아니었다. 바로 그를 누구보다 사랑했던 해숙. 그녀는 그날 시아버지의 제사상을 차리던 중이었다. 일일이 살림 참견을 하며 시집살이를 심하게 시키시던 낙준의 어머니는 해숙이 사온 조기가 마음에 들지 않았는지 타박을 늘어놓는다. 이따위로 시장을 보냐? 어디서 이런 걸 싸왔대. 낙준은 어머니가 한번 타박을 시작하면 쉽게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전을 부치느라 바쁜 아내에게 조기를 다시 사다 주려고 조용히 딸을 데리고 시장으로 향했다. 그토록 늘 배려심 많고 다정한 남편이었다. 그런 그가 이제는 하반신 마비로 누워있게 된 것이다.
낙준은 병원 침대에 누운 채 매일같이 찾아오는 형사에게 애원했다. 제발 제 딸을 찾아주세요. 해숙은 딸을 찾기 위해, 남편을 살리기 위해 경찰서와 병원을 오가며 정신없는 하루를 보냈다. 남편은 극진히 챙기면서 자기 끼니는 제대로 챙기지 못해 살이 빠지고 하루하루 말라갔다. 바깥 일을 하던 남편이 누워있는 사이 병원비는 눈덩이처럼 불어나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니가 조용히 그녀의 손을 잡았다. 그땐 내가 미안했다. 그놈의 조기 타박만 안 했더라면 내 아들이, 내 손녀가. 시어머니는 차마 뒷말을 다 하지 못하고 손수건으로 입으로 터져 나오려는 울음을 막았다. 이거 받아. 몇 평 안 되는 땅이지만 다 팔았어. 이걸로 어떻게든 힘내서 살아라. 내가 힘을 내야 해. 밥도 잘 챙겨 먹고. 자신의 마지막을 예감이라도 했던 것일까? 시어머니는 자신의 전재산이었던 땅을 팔아서 해숙의 손에 쥐어준다. 그동안의 시집살이에 대한 미안함, 낙준 곁에 남아있는 해숙에 대한 고마움을 표현하고 싶었던 것이다. 자식의 사고를 겪으며 맘고생이 심해서였을까? 몇 달 뒤 시어머니는 주무시다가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다. 해숙은 더 이상 울지 않기로 했다. 부모가 돌아가시면 땅에 묻고 자식이 죽으면 가슴에 묻는다지만 실종된 딸은 가슴에도 묻을 수가 없다. 생이 다하는 날까지 찾으러 다녀야 한다. 하지만 당장 누워만 지내는 남편을 두고 딸을 찾으러 멀리 다닐 수도 없다. 당장 둘이 먹고 살기 위해서라도 마냥 딸만 찾아다닐 수도 없는 노릇이었다. 그녀는 눈물 대신 일을 택했다. 그녀가 선택한 건 일수였다. 어머님께 받은 돈과 남편의 보험사에서 나온 사고 보상금으로 일수일을 시작해보기로 했다. 주위 사람들은 젊은 여자가 그 힘든 일을 어떻게 하냐고 뜯어 말렸다. 하지만 그녀는 말했다. 세상 곳곳을 돌아다니면 혹시 우리 딸 만날 수 있을까 해서요. 그렇게 일수일을 하며 골목골목을 돌아다니는 해숙의 하루 일과. 그건 낙준과 함께 딸을 찾아 다시 행복해지고 싶은 해숙의 바람이자 유일하게 남은 삶의 희망이었다. 그렇게 일수일을 하던 중 알게 된 학대받던 아이, 영애. 해숙은 도저히 그 아이를 혼자 두고 집에 올 수가 없었다. 내 잃어버린 딸을 그 아이가 대신할 수는 없지만 어디선가 이렇게 고통받으며 살고 있을지도 모르는 내 딸을 위해서라도 영애를 그곳에서 구해내야만 했다. 그렇게 해숙은 영애를 데려와 함께 살게 된 것이다. 해숙은 천국에서라도 자신의 딸을 찾을 수 있을까? 지금까지 드라마 힐링이 미리 그려드린 천국보다아름다운 7화였습니다. 즐거우셨다면 구독 누르시고 다음화 예고도 바로 받아보세요. 이 드라마 좋아하는 지인들에게 영상 공유해주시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시면 더 재밌으실 거예요.